연애 같은 게 관심도 없어. 너네 뭐야? 어?
이 장면 다들 보셨나요? 바로 십일 화에서 박상영의 참교육이 예고됐던 순간입니다. 호수와 이충구 두 사람이 다시 마주한 그 장면, 그냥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다음 화에서 벌어질 정의의 반격을 암시하는 사이다 복수극의 복선과 시동을 동시에 알리는 장면이었죠. 십일 화는 특히 감정의 파도가 거셌습니다. 호수의 이별 장면에선 미지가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며 느끼는 깊은 외로움, 그리고 그 누구보다 호수의 마음을 잘 겠는 미지의 마음, 그걸 너무나도 잘 알지만 그 어떤 말도 해줄 수가 없는 안타까운 자신의 모습. 문 열어, 나 여기 있어. 현상월의 조언처럼 미지 내가 잘하는 거 있잖아. 계속 두드리는 거. 미지는 과거 방 안에서 갇혀서 닫힌 문을 못 나오고 있는 자신에게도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 보는데요. 미지는 드디어 닫지 못했던 문을 닫고 이 문만 열면 돼 라며 자신에게 계속해서 주문을 걸어봅니다. 밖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이 문만 열고 나가면 돼. 드디어 미지는 닫혀있는 문 앞에서 문고리를 돌려보려고 하고 또 돌발성 난청으로 무너져가는 호수의 절절한 감정신까지. 이제 막 미지와 호수가 어렵게 돌아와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알콩달콩 사랑이 시작되었는데 왜 호수 귀 안 들리게 하냐며 시청자들의 눈물을 쏟아내게 했습니다. 어떤 이는 이 드라마 덕분에 상처가 치유됐다 고 말했고, 어떤 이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고 했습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속 문 하나쯤은 있을 거예요. 그 문을 스스로 열지 못할 때 누군가 와서 노크해주길 바라는 마음. 십일 화는 그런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미지의 서울은 우리 인생의 조각을 맞춰주는 듯한 드라마였습니다. 혼자라고 느꼈던 순간에도 사실은 누군가가 함께였다는 걸 잊고 살았던 우리에게 다시 함께의 가치를 일깨워준 회차였죠. 호수는 결국 귀가 점점 잘 안 들리는 상황 속에서 아빠가 예전에 전하지 못했던 말을 엄마의 입을 통해 듣게 됩니다. 사랑이라는 건 이기고 지는 게 아니야. 지더라도 끝까지 한편 먹는 게 사랑이야. 백 번이고 천 번이라도 함께 가는 거야. 이 대사 하나가 회차 전체를 관통합니다. 호수는 그 사랑을 깨닫고 다시 미지를 향해 나아가고 미지도 다시 찾아온 호수를 보며 놀라면서 십일 화는 엔딩을 맞는데요. 한편 호수는 갑자기 찾아온 난청으로 자신이 더 이상 변호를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미래 사건을 가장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 이충구 선배뿐이었습니다. 호수는 철저한 결과주의자이자 누군가가 괴롭힘을 당했다면 그 이상으로 반드시 되갚아줄 사람이라고 판단했죠. 그래서 모든 용기를 끌어모아 조용히 이충구를 찾아가 변호를 부탁합니다. 하지만 이충구는 호수를 보자마자 차갑게 말합니다.
다신 볼일 없을 거라며 가버릴 땐 언제고 내가 하면 될 일을 왜 나한테 넘기는 건데. 언뜻 보면 냉담한 말투였지만 그 안엔 어딘가 불안한 낌새를 감지한 선배의 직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호수야, 무슨 일 있냐? 호수는 구체적인 사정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충구는 더 묻지 않습니다. 같은 장애를 겪어본 사람으로서 말을 아껴주는 배려였을지도 모릅니다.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았지만 누구보다 호수를 아끼는 선배였던 이충구는 말없이 서류를 들어올리며 승낙합니다. 이 장면에선 이충구가 밉지만은 않은 캐릭터였는데 십이 화에서 아주 중요한 사이다 역할을 해주겠구나 직감했습니다. 미래는 자신을 둘러싼 회사 내 괴롭힘으로 박상영을 성추행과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상태였죠. 미래는 과거 자신에게 한없이 다정하고 철저한 이타주의였던 수연 선배를 위해 내부 고발과 증언을 했지만 돌아온 건 수연 선배의 퇴사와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결정한 일이 직장 내 따돌림과 괴롭힘으로 돌아오고 그렇게 미래는 회사에서 잘 지내지 못하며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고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박상영. 미래에게 강제 입맞춤을 시도한 성추행 가해자. 미래의 실력을 가로채 자기 성과로 포장하고 돌아가신 아빠를 닮았다는 점을 악용해 감정을 조작하고 가스라이팅했죠. 처음에는 용서를 구하며 무릎 꿇었지만 불편한 게 싫으니 없던 일로 해줄 테니 평소처럼 지내자고 용서해주는 미래에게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인 마냥 미래에게 말도 안 되는 가해자 프레임을 씌우며 코너로 몰아갑니다. 미래가 유부남인 자신을 유혹했다 는 악성 루머는 회사의 미운털이던 미래에게 또 한 번의 치명타가 되죠. 시청자들은 이 장면에서 분노했습니다. 상영이는 반드시 벌 받아야 한다. 법적으로라도 혼나야 한다. 이충구가 아주 아작내줘야 한다. 그 분노는 단순히 복수심이 아닌 현실에서 늘 빠져나가는 가해자들에 대한 대리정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십이 화에서는 이충구의 반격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엔 적이 아니라 내 편이 되어서 말이죠. 적으로 둔다면 정말 피곤한 적이지만 내 편이라면 너무나 든든한 존재인 이충구는 밉지만은 않은 캐릭터였는데요. 역시나 십이 화에서는 박상영을 자근자근 괴롭히며 미친 시청자들에게 사이다 드링킹을 해줄 것을 기대해봅니다. 철저한 결과주의자, 승률이 최우선인 변호사 이충구. 그는 감정이 아닌 팩트와 논리로 박상영을 밟기 시작합니다. 피해자에게 커피를 가져오게 했다. 그것이 일상적이라면 가해자의 착각입니다. 박상영은 수석이라는 타이틀로 권력을 휘둘렀지만 이충구가 박상영을 논리적으로 어떻게 자근자근 괴롭혀줄지가 기대가 되는데요. 공개적인 회의 자리에서 굴욕을 당했으면 좋겠다. 교묘한 말장난으로 빠져나가려는 상영을 꿰뚫는 장면이 나와야 한다. 미래가 침묵 대신 목소리를 내며 명예를 되찾는 결말을요. 십이 화 예고 장면에서 할머니가 걱정되어 미지도 서둘러 병원으로 오게 되고 결국 할머니의 섬망 증세는 호전되고 딸 옥희와의 오해도 풀리며 이제 집에 가자 는 말은 긍정의 대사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호수의 청력은 완전히 회복되진 않겠지만 현상 유지를 하며 살아가게 되고 둘은 함께 수어를 배우며 가서는 둘만의 언어로 빌런들의 뒷담화도 하며 웃으며 사랑을 키워갑니다. 미래와 세진도 끝난 게 아닙니다. 분량이 아쉬울 만큼 반응이 뜨거웠고 그리고 또 하나, 드라마가 끝나가는 지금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목소리도 들려옵니다. 미래와 세진의 딸기밭 시즌 이로 가자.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 이제 진짜 보고 싶어요. 단순한 결말이 아닌 이야기가 계속될 가능성을 남겨두고 싶다는 바람이죠. 상처를 딛고 함께 성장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 끝은 어쩌면 또 다른 시작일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박상영의 최후는 시청자 모두가 기다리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 화 미래의 퇴사와 결단은 많은 시청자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기자에게 회사 비리 고발하고 시안건설과 관련된 특혜 의혹을 정면으로 마주하며 자신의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는 미래. 그리고 모든 걸 끝내고 떠나기 직전 수연 선배에게 남긴 마지막 말은 잊을 수 없습니다. 선배가 나한테 했듯이 이제는 선배 자신에게 다정하세요. 이 대사는 단순히 드라마 속 한 줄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말일지 모릅니다. 늘 타인에게만 다정했던 내가 왜 나 자신에겐 그렇게 하지 못했는지, 이제는 나에게도 다정해져야 할 시간. 미래라는 이름은 내일을 살아갈 우리 모두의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이 드라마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닌 따뜻한 정의가 살아있는 서사로 완성되기 위해서 이 한 회를 위해 우리는 여기까지 달려왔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밤 함께 끝을 맞이해볼까요? 미지의 서울 십이 화 마지막 방송도 꼭 본방사수하세요.